짤강톡 핫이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현석입니다.
저는 김엔젤라입니다.
<laughs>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거울 좀 보고 있었어요.
<laughs> 거울이 그렇게 캐릭터 상품으로 돼 있군요.
네. 네네네.
네. 요즘에 카톡 안 하면 뭐 대화가 안 될 정도로 카톡 뭐 캐릭터도 캐릭터지만 카카오톡이라는 앱이 거의 뭐 우리나라 커뮤니케이션의 대세로 자리 잡았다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뭐 이건 뭐 교통수단을 활용할 때도 카카오를 찾게 되고.
그렇죠. 네네네. 이 카카오톡 관련된 이야기를 우리가 하면서 이모티콘 같은 거 영어로 하는 것도 이모티콘도 뭐 기프트콘 이런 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이모티콘. 그러네요.
얘네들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Do you use KakaoTalk?
Of course, everyone uses it.
Do you like to use emojis?
Yes, I use them quite often. I also love their character dolls.
You can do so many things with Kakao. You can call taxis with their app.
Yeah, you can also call drivers when you are drunk. 그럼요, 카카오톡에서 실제 여러분이 쓰시는 것들 중에 저희가 이모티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모티콘을 뭐 돈 주고 사는 경우도 있고 무료로 받는 경우도 있는데 이모티콘 많이 쓰세요?
<laughs> 개인적으로 이모티콘 많이 하시잖아요.
저 한 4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40개 있으니 많죠, 저는. 네.
그죠, 그죠.
많이 샀어요.
아니, 각종 대화에 어울리는 이모티콘을 항상 발사를 해주세요.
네. 그 찾는데 오래 걸려요. <laughs> 이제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답장이 조금 느리구나.
좀 느려요. 네, 느려요. 근데 이모티콘 많이 씁니다. 자, 이모티콘이 영어긴 해요. 그래서 그 emoticon, emoticon. 자, 아마 이게요. Emotion 하고 icon의 약간 합성어가 아닐까 하는데, 예, emotion.
오, 그렇겠네요. 근데 그거 말고 또 더 많이 쓰는 거 있어요.
어떤 단어가 있나요?
이모지라고 해요.
아, emoji.
이모지.
<laughs> 이모지? 약간 이런 발음이네요. 이모지? <laughs> 네. 그렇게 외우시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쓰는 그런 이모티콘들 그냥 이모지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Do you like to use emojis?
Emoji.
라고 물어봤어요.
Emojis.
이모티 쓰는 거 좋아해? 라는 질문이 되겠죠?
이모티콘. Do you like to use emojis? 근데 그 이모티콘 많이 쓰잖아요. I use 카톡이 안 돼요. <laughs> 자, 저런 의미 왔죠? I also love. 자, 일단 이 얘네들이 뭐냐면 캐릭터잖아요. 캐릭터 doll. Doll 하면 인형이니까. Character dolls 하면 얘네들이 캐릭터 6명이죠, 얘네. 캐릭터 friends가. 걔네들이 character dolls 하면 이 캐릭터 상품 중에 인형 애들. 뭐 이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품. 거울도 있으시네요, 진짜.
그쵸.
네. 얘가 이름이 뭐죠?
라이언.
라이언. 네, 라이언 거울 갖고 계시네요.
완전 좋아요.
아, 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Character dolls 해가지고 얘네들을 character doll 붙이면 될 것 같고, 근데 요즘엔 카카오 택시라든가 카카오 대리운전을 통해서 택시도 부르고 대리운전도 부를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단순하게 이제는 뭐 이모티 보내고 메시지 몇 개 보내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요. 정말 다양한 걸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도 개인적으로 자주 쓰는 게 뭐냐면 택시 부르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택시.
우리 콜 택시 타잖아요. 그거예요. Call taxis.
Call taxis 그냥 부른다는 얘기죠. So You can call taxis with their app.
With their app.
With their app. 그러면 그렇죠.
그들의 어플리케이션을 응용해서 택시를 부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카카오 앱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10가지가 넘어요, 지금. 그래서 카카오 앱을 통해서 택시도 부를 수 있다. 카카오 택시로. 그다음에 대리운전은 딱히 부르는 말이 없고요. 외국의 대리운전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이 번역하는 순간 이해를 못합니다. 그냥 설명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You can also call
Call taxi 했던 것처럼
drivers, 운전자들. 그냥 drivers when you are drunk.
drivers, 운전자들 불러서
When you are drunk.
술이 취했을 때 운전자들을 부르는 기능도 있다라는 거.
그쵸. 그쵸.
So you can also call drivers when you're drunk.
Drivers. 그쵸.
우리 이거 공부했었잖아요. 술 취한 상태를 drunk라고 표현을 하죠.
Drunk. 네. Drunken 아니죠. Drunken이라고 절대 안 합니다. 그냥 취한 걸 drunk라고 그래요. 그래서 when you are drunk. 취했을 때 driver, 운전자를 이렇게 대리운전을 부를 수도 있는 그런 기능도 있다.
그쵸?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카카오톡 관련된 대화 내용이었는데 뭐 할 얘기가 정말 너무 많았는데 일단 시작부터 이런 내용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네. Do you use 카카오톡?
Of course, everyone uses it.
Do you like to use emojis?
Yes, I use them quite often. I also love their character dolls.
You can do so many things with Kakao. You can call taxis with their app.
Yeah, you can also call drivers when you are drunk.